안녕하십니까, 바이크 타는 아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총 네 번째 주행입니다. 네 번째 주행으로 지금 부산에서 밀양을 가고 있습니다. 밀양에 그 예전부터 그 가고 싶었던 식당이 하나 있었거든요. 그 아줌마 땡땡이라고 그 되게 한번 가고 싶었는데 못 가가지고 있다가 지금 라이딩 겸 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 정말 좋습니다. 태풍 지나가고 나서 그런지 공기도 깨끗하고 이 선명하다 해야 되나? 산이 너무 선명해요. 색깔도 초록색이고. 오늘은 제가 혼다 레벨 500을 입문용 바이크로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처음에 제가 바이크 타기로 해가지고 결정했을 때 이것저것 많이 알아봤어요. 솔직히 그때만 해도 오토바이 종류가, 바이크 종류가 있다는 것도 몰랐어요. 그냥 바이크, 오토바이, 뭐 오토바이면 오토바이지 뭐 종류가 있을까 했는데, 뭐 알아보다 보니까 뭐 그게 이름이 레플리카도 있고 네이키드도 있고 뭐 그렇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제 속도 내고 이렇게 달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냥 유유자적하게 이렇게 경치를 보고 다니는 걸 되게 좋아해서, 그래서 어차피 제가 할리를 타고 싶었기 때문에 그 아메리칸 스타일, 아메리칸 크루즈 스타일 그걸 되게 이렇게 좋아했어요. 그래서 찾다가 보니까 뭐 이것저것 찾다 보니까 처음에는 할리 이렇게 중고를 많이 알아봤죠. 뭐 예를 들어서 883이라든지 뭐 그랬는데, 아우, 중고도 할리 중고가 그렇게 싼 게 아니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어떡할까 하다가 뭐 어쨌든 알아보고 있다가, 근데 제가 오토바이에 대해서 초보라서 잘 모르잖아요. 그럼 물론 뭐 저기 판매하시는 분들이 속이고 뭐 그러지는 않겠지만, 뭐 잘 모르니까 이 오토바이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뭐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럴 바야 그냥 신차를 사는 게 안 낫겠나 싶어서 일단 신차 쪽으로 눈을 돌렸고요.
신차 중에 이제 각 회사마다 뭐 나름대로 이렇게 모델을 찾아보다 보니까 뭐 일단 이것저것 처음에 찾다가 딱 들어오는 게 혼다 이 레벨 500이 딱 들어오더라고요. 근데 그때 찾을 때 이 혼다 레벨 500하고 아킬라 300하고 두 개를 찾았어요. 그래서 두 개를 되게 많이 비교했었는데, 일단 아킬라는 나온 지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현재 내구성에 대해서 어떻는지는 정확하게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제가 한번 사면 정말 길게 탈 것 같은데, 그거 되게 고민되더라고요. 뭐 한 10년 정도 됐다 나온지, 그러면 이게 이 아킬라에 대해서 내구성이 어떻고 하는 평가가 있을 건데 아직 그런 게 안 돼가지고 그게 힘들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하여튼 고민은 되게 많이 했어요. 비교도 많이 해보고 그랬는데 결국은 제가 길게 탄다는 생각에 아킬라보다는 레벨 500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 자료를 찾다가 보니까 이 제꿍을 해서 이게 뭐 이렇게 바이크가 넘어지더라고요. 근데 대부분이 이게 시트고가 높아가지고 이 발이 안 닿여서 이 좀 제꿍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 레벨 500은 시트고가 690입니다. 그래서 160 되시는 그 여자분들도 양발이 닿이더라고요. 양발만 닿이면 뭐 어떠한 경우에도 제꿍은 안 하겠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. 일단 제가 제 양쪽 다리로 <laughs> 버티면 되니까. 그래서 지금 타고 있으면서 느낀 건데, 그냥 발바닥 전체가 무릎이 굽혀지면서 편하게 타고 있습니다. 뭐 신호 받을 때도 그렇고 뭐 이렇게 뭐 까치발 이런 거 없이 그냥 편하게 타고 있어 가지고 그때 제가 이제 알아보고 한 게 맞는 것 같아요. 라이더한테 인사해 봤습니다. <laughs> 제가 볼 때는 뭐 교통사고, 차 대 차 사고만 아니면 뭐 신차에 뭐 흠집 나거나 뭐 그런 건 없을 것 같더라고요. 오, 바이크, 바이크, 바이크. 오, 저분들 가오나네.
우와, 저 차 죽입니다. <laughs> 와, 세발 같은데? 예를 들어서 뭐 125를 타다가 뭐 250을 타다가 300을 타다가 뭐 500 타고 이렇게 단계적으로 가는 게 좋다는 분도 계시고 뭐 아니라는 분도 계시고 뭐 의견이 분분한데, 단계적으로 타는 거에 대해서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차 대 차 교통사고가 안 나면 단계를 안 밟아도 될 것 같다는 판단을 했습니다. 자동차 면허를 땄는데 처음부터 뭐 소형차를 모시는 분도 있고 중형차를 모시는 분도 있고 대형차를 모시는 분도 있습니다. 대형차를 타신다 하면 그러면 뭐 소형 타다가 중형 타다가 대형 타고 이러지는 않잖아요. 그냥 처음부터 그냥 대형 타면 대형 타시는 거고 뭐 자기 여건에 맞춰서 타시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저는 꼭 그 단계를 안 밟고도 뭐 쿼터급이든 미들급이든 뭐 리트급이든 뭐 별 상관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. 뭐 사고에 대한 사고만 조심하고 제꿍만 안 한다면 뭐 그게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돈이 많아가지고 단계별로 바이크를 바꿀 만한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한 대 사가지고 그냥 계속 탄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신차를 택했고 그냥 저 지금 잘 타고 다니고 있거든요. 제꿍도 없고, 물론 언젠가 실수하는 날이 나올 수는 있겠는데, 아우, 경치 정말 좋습니다. 그러니까 뭐 각자 개인적인 생각이 다 맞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뭐 단계별로 하신 분도 맞고 맞는 거고, 저처럼 그냥 바로 뭐 미들급이나 타시는 것도 맞고, 처음에 중고차 타시는 분도 맞는 방법이고, 저처럼 뭐 신차부터 타시는 분도 맞는 방법이고, 다 맞는 방법이에요. 맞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. 중요한 거는 자기 생각이 중요하니까. 야, 근데 정말 재밌습니다. <laughs> 와, 나무 이쁘고 길도 이쁘고 날씨도 좋고 뭐 다 좋습니다.
밀양에 있는 아줌입니다. 영남루에 들어왔습니다. 우와, 이야, 경치 정말 좋습니다. 아, 정말 이쁩니다. 우후! 아, 그냥 할 말이 없습니다. <laughs> 와, 하늘 봐. 하늘도 멋지고 길도 멋지고 가로수도 멋집니다.